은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서 이스라엘로 왔습니다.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이 룻은 지금 우리식으로 하면 거의 불법 체류자 같은 느낌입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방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엄청 눈치를 보게 되는 일인데, 지금 나오미가 일을 할 수 있는 형편도 아니고 룻이 가장이 되어서 가정을 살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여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자만 남아서 아사 당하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룻이 어떻게 살 것인가, 사실은 방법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룻의 가정을 이끌어 주십니다. 그 이야기가 일 장 이십이 절, 우리가 어제 보았던 일 장 끝부분에 보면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에, 언제입니까? 보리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그 타이밍이 놀랍습니다. 이 추수 시작할 때에 어머니와 룻이 도착을 했습니다. 자, 레위기 말씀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 추수 때에 객과 과부, 고아들이 어떤 혜택을 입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추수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누구에게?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추수기에 룻과 같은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삭을 다 추수하지 말고 남겨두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들, 거류민들, 이방인들이 먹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룻이 정말 최고의 타이밍에 오게 된 것입니다. 룻은 어떤 마음으로 이스라엘에 왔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 신앙 때문에, 어머니를 향한 사랑 때문에 왔습니다. 모든 걸 포기하고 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룻에게 최고의 타이밍, 최고의 은혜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결단할 때에 우리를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최고의 타이밍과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끌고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읽었던 이 절에 보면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하매. 자, 이 룻이 아침 일찍 어머니에게 인사를 합니다. 어머니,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이삭을 주우러 가겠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할 때에 아주 중요한 표현을 합니다. 이 절을 다시 보면 내가 누구에게 무엇을 입으면 은혜를 입으면, 룻은 지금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은혜 베푸시는 분임을 믿었습니다. 당장 살 길이 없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어머니에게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고 오늘 하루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눈치 줄까, 이방인으로서 혼자, 여성 혼자 이삭을 주우러 다닌다는 것이 상당히 위험하고 두려운 일이기 때문에 복잡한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이 룻은 한 가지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나오미보다 지금 상황에서는 믿음이 더 좋은 겁니다. 이 룻은 나중에 믿은 사람입니다. 이방 여자 아닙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지식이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삶에 적용하는 능력이 탁월한 여인이었습니다. 그 믿음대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교회를 오래 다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을 삶에 매일 순간순간 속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야 합니까? 믿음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주여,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가 믿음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기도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 삶을 지금 룻이 살고 있습니다. 룻은 사실 할 수 있는 일이 이삭 줍는 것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이삭을 아침 일찍부터 계속해서 부지런히 줍고 있는데 오늘 성경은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어떻게요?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아멘. 우연히 이삭을 줍고 줍고 줍다 보니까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에 우연히 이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나중에 보아스하고 어떻게 됩니까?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우연히 움직이고 우연히 가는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룻의 삶을 이끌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우연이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지만 우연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마치 룻과 보아스를 연결하시는 하나님처럼 우리가 예수님 믿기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우연처럼 순간순간 끌어오시고 믿음 주셔서 하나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착한 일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예수 믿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매일 순간순간을 주님이 이끌어 주셔서 마침내 천국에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은혜 속에 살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시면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아멘. 보아스가 이 밭의 주인인데 보아스가 가만히 보니까 어떤 여인이 열심히 이삭을 줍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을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곳에서 이삭 줍지 말고 이곳에서 이삭을 주세요라고 기회를 줍니다. 이 보아스는 이삭을 많이 주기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넉넉한 사람, 자비가 많은 사람이에요. 객들이 와서 정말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이삭 맛집과 같은 그런 이 농장을, 밭을 운영하는 사람이 보아스인데, 이 보아스가 은혜를 베푸는 겁니다. 다른 곳에서 하지 말고 이곳에서 하세요. 그리고 보아스가 궁금합니다. 도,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수소문을 해봤더니 이 룻이 어머니를 위해서, 신앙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이스라엘에 온 여자라는 것을 알게 되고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십일 절처럼 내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당신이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는지, 하나님을 위해서 어머니를 위해서 헌신했는지를 제가 알고 있습니다. 사실 룻이 듣고 싶었던 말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보아스를 통해 들려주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형편을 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보아스가 축복을 해줍니다. 룻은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는 하지만 정확히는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아스를 통해서 룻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보답하시는 분이시다. 특별히 십이 절 한 번 더 볼까요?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디에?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기도하러 온 우리가 바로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나에게, 여러분의 삶에 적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오늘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온전한 상을 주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 우리를 보호하실 것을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십오 절 십육 절에 룻이 이삭을 주우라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뭐하지 말며 책망하지 말며. 흔히 있는 일이에요. 눈치를 주고 책망하는 일이 있었는데 하지 말라는 겁니다. 또 그를 위하여 곡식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이삭을 다 추수하지 말고 많이 떨어뜨려 놓으라는 겁니다. 누가 가져갈 수 있도록? 룻이 가져갈 수 있도록 많이 기회를 주어라 라고 했습니다. 이 보아스는 말로만 축복하지 않았습니다. 적극적으로 배려를 하는 겁니다. 룻이 많은 보리 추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무엇보다 여자 혼자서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이 너무나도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안전장치를 완벽하게 마련해주고 룻이 안전하게 평안하게 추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보아스의 삶은 단지 룻에게 어떤 흑심이 있어서 그러는 게 절대 아닙니다. 보아스라는 사람 자체가 자비가 많은 사람이에요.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는 사람이고 어떻게든지 남을 더 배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아스의 그 모습을 너무나도 기뻐하셨고 오늘 룻에게 그 은혜를 베풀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아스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 보아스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자예요. 하나님이 손 내밀기 원하시는 곳에 손 내미는 사람이 보아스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곳에 같이 가는 사람이 보아스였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것인데 보아스가 바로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배려하는 삶을 통해서, 나누는 삶을 통해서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필요한 마음이 무엇입니까? 더 배려하고 나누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그 모습을 통해 영광 받으시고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위대한 다윗 가문의 증조 할아버지가 되게 하십니까? 왜 룻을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게 하십니까? 사랑하는 삶을 살았고 믿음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보아스와 룻의 모습은 사랑하는 삶이고 믿음을 삶에 잘 적용하는 모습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보시기에 칭찬받을 정도로 사랑하고 믿음을 삶에 적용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십칠 절 말씀 보시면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이 보리 한 에바를 가지고 어머니에게, 나오미에게 갔습니다. 나오미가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보리를 가지고 왔나. 이 한 에바라고 하면 지금 우리식으로 하면 이십이 리터 정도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 확 와닿지가 않으실 텐데요. 이 당시에 하루 노동자 품삯이 일 리터 보리 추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몇 배입니까? 스물두 배의 보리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오미가 거의 뒤로 자빠지기 직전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많이 갖고 왔나? 신기한 겁니다. 룻도 너무 놀랍습니다. 믿음으로 출발했습니다. 믿음으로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 풍성한 은혜를 준비하셨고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믿음대로 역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 역사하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시는 사람은 믿음과 삶이 따로 가는 사람입니다. 삶에서 믿음을 적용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시고 보아스처럼 룻처럼 사랑이 넘치는 삶, 배려와 사랑, 나눔, 은혜 베푸는 삶이 더 넉넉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 룻처럼 보아스처럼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님의 눈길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눈길이 머물게 하시고 주님이 가기 원하는 곳에 우리가 가며 주님이 은혜 베풀기 원하는 자에게 은혜 베풀고 주님이 전도하기 원하는 자에게 전도하는 하나님의 마음과 눈이 같이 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새벽 반주로 섬기시는 집사님과 가정을 축복합니다. 모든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서 가정의 필요를 채우시며 온 가족이 여호수아처럼 말씀으로 힘을 얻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축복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우리 김희승 집사님 위해서.